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이제 슬슬 가을로 변해가는 게 느껴지는데요. 낮에는 아직 조금 덥지만 밤에는 추우니까 이제 반팔은 살짝 무리가 아닌가 싶은 레벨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라이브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꽤 됐는데 이 라이브에는 분명히 순기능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랑 이제 소통을 하게 돼서 저한테도 힐링되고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좋은데, 이제 채팅창에서 올라오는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질문들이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지, 내가 다뤘던 이슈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질문이 뭐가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좀 물 흐르듯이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는 게 매우 좋았는데요. 그래서 라이브에서 등장했던 이야기들 중에서도 아, 요거는 조금 추가적으로 다뤄봐야겠다, 궁금해 하셨었구나 싶은 것들은 이슈 하이라이트나 아니면 따로 편을 마련을 해가지고 업로드 해야겠다 해서 이제 컨텐츠가 확장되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이슈 하이라이트 중에 두 번째도 역시 채팅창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거를 다뤄봐야겠네 라고 해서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마침 타이밍도 적절한 것 같았고요. 10월 첫째 주 이슈 하이라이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0월이라니 2019년도 끝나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번 주에도 세 가지 이슈를 준비해왔고요. 첫 번째는 미국의 여러 가지 발표들이나 이슈들을 통해서 세계 불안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 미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미국 탄핵 위기인데요. 그래서 안 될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긴 한데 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 안 될 거다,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건지 정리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암호화폐의 최근 화두라고 하면 역시 페이스북의 리브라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페이스북 리브라에서 여러 가지 잡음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큰 잡음이 하나가 발생을 했고, 이 부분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봤던 얘기와 연관이 되어 있던 거라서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개천절로 하루 쉬었던 10월 3일 목요일을 포함해서 미국의 주식시장은 연 이틀 동안 하락을 맞게 됩니다. 그것도 조금이 아니라 미국 시간으로 10월 1일에는 마이너스 1.27%로 약 마이너스 1.3%가 빠졌고요. 그리고 10월 2일에는 마이너스 1.86%로 즉 약 마이너스 1.9% 정도가 연속으로 이틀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국의 증시는 바로 다우존스 지수인데요. 이 다우존스 지수뿐만 아니라 이것을 포함해서 미국의 3대 지수라고 불리는 그 나머지 나스닥과 S&P 500이라는 지수도 마이너스 1% 이상씩 하락하는 모습을 이틀간 보여주게 되면서 미국 증시가 충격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나중에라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무슨 일일까요? 무역전쟁과 탄핵위기?
이것들 중에서 무역전쟁은 포함된 이야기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실제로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증시가 충격을 받았는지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 바로 미국의 제조업 지수가 10년 만에 최악의 지표를 보여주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위기가 한데 겹쳐서 그냥 느낌이 아니라 경제 지표가 실제로 나빠지고 있는 것이 눈으로 보이는 바람에 충격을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미국 시간으로 10월 1일 미국 공급관리협회에서는 지난달인 9월에 미국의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즉 PMI가 47점으로 집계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이 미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대체 뭔지 잠깐 알아보자면, 이 PMI라고 부르는 것은 각 기업의 구매 담당자, 즉 어떤 물건을 기업들이 사용할 것들이 있잖아요. 사용해야 되는 물건들, 그것들을 구매해서 기업이 물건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구매 담당자들한테 설문조사 같은 것을 해서, 자, 다음 경기가 어떨 것 같냐, 좋을 것 같냐, 나쁠 것 같냐를 집계를 해서 점수를 매기는 것인데요. 각 기업의 구매 담당자인 분들은 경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기업이 물건을 많이 쓸 테니까 물건을 많이 구매해야 되고, 경기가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면 기업이 소모할 물건이 적을 테니까 괜히 많이 사지 말고 적게 사야 되기 때문에, 자, 경기가 좋을지 나쁠지에 민감하게 반응할 이 구매 담당자분들에게 경기가 어떨 것이냐를 물어서 점수를 매기는 겁니다. 굉장히 유의미하게 경제계에서 보는 지표인데요. 그래서 결국 이 PMI 지수라는 것이 50점보다 높으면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되고요. 50보다 낮게 나오면 경기가 나빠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지난달 9월에 이 PMI 지수가 47로 나왔기 때문에 50보다 한참 아래죠. 그것만으로도 충격인데 그 전달을 보면 8월에는 49점 정도였습니다. 즉 전달에도 나쁠 것이라고 생각한 게 우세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악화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큰 폭으로 낮은 점수가 나오게 되면서 사람들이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것뿐만 아니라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 9월에 47, 정확히는 이제 47.8이라는 이 PMI 지수는 미국이 10년 3개월 만에 마주하게 된 가장 낮은 점수가 되게 되었습니다. 시장의 많은 사람들이 야, 이렇게까지 다시 나쁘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충격을 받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조업 PMI, 제조업 PMI라고 했는데 말 그대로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제조해서 파는 곳의 구매 담당자분들한테 집계를 한 것이고, 이것 말고도 당연히 서비스업, 즉 눈에 보이지는 않는 서비스라는 것을 판매하는 기업의 구매 담당자들한테 조사한 서비스업 PMI라는 것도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도, 즉 미국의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에서도 그 전달 8월에는 정확히는 56.4였던 것에서 큰 폭으로 줄어들면서 정확히 52.6, 즉 약 53 정도까지 큰 폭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면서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업도 뭔가 상황이 악화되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면서 시장이 더욱더 큰 충격을 받게 되는 배경이 되게 됩니다. 즉 첫 번째로는 경제지표에서 중요하게 보는 구매관리자 지수라는 이 PMI 지수가 안 좋게 나온 것, 이 큰 충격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과도 관세 전쟁을 펼치게 될 것으로 보이면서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키기도 했습니다. 조금 자세히 보자면 무슨 얘기냐면 이 미국이 10월 18일부터 유럽연합산 항공기와 농산물 등의 추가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유럽연합 쪽에서 미국으로 판매되는 항공기와 농산물에는 미국이 세금을 더 붙여서 팔 것이다 라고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유럽이 애초에 항공기와 농산물에다가 국가 내에서 보조금을 주고 있으니까 이건 미국에서 경쟁할 때 불공평하다. 너희들은 만들 때 국가 보조금으로 같이 만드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들어오면 우리는 거기다가 관세를 매겨서 미국 제품들이 불리하지 않게 만들겠다 라고 해서 미국에서 유럽연합의 항공기와 농산물에다가 세금을 매기겠다. 달리 말해 미국과 유럽의 무역전쟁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뉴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유럽연합 쪽에서 생산하는 이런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에서 덜 팔리게 될 것이고, 그러면 유럽연합 쪽에서 미국 쪽으로 넘어가는 상품이 적어지게 될 것이고, 세계에서 이 상품이 덜 팔린다 뿐만 아니라 이걸 운송해주면서 버는 돈, 배달해주면서 버는 돈, 그리고 부차적으로 거기다가 많은 서비스들이 얽혀있는 것들이 다 돈을 적게 벌게 되겠죠. 즉 세계가 교역을 하면서 발생하게 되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활동들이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타격을 입은 이 세계 경제가 미국과 유럽 갈등으로 더욱더 안 좋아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가 불확실성이 증가함에 따라서 미국, 유럽, 중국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냥 전 세계가 다 불안하니까 아시아도 마찬가지다라고 해서 지난주에는 아시아 증시가 이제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그리고 뭐 상해 종합, 대만, 인도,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아시아 증시가 하락하는 일까지도 벌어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미국 지표도 나쁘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 가지로 분쟁이 끊이지 않게 되면서 전 세계가 힘들다는 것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하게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자, 불안하니까 끝, 이게 아니라 결국 이렇게 불안하다는 뜻은 미국의 연방준비위원회에서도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을 느끼고 금리 인하를 열심히 단행하지 않을까, 실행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에 다다르게 됩니다. 누가요? 바로 시장에서 돈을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말이죠. 실제로 경제 지표가 그렇게 안 좋게 나왔을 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준비위원회에 야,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는 것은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인하를 안 한 탓이다 라고 발언까지 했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의 나쁜 경제 지표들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들은 다시 눈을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의 금리 인하 결정이 될지 말지를 기다리는 곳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뉴스에도 나오게 되는 건데요. 미국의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지고 세계의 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그 분쟁으로 경제가 안 좋아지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자 그러면 이걸 완화하려고 미국의 연방준비위원회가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을 투자자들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전체적인 흐름이 이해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국의 대통령의 탄핵 정말 안 될까인데요. 자, 경제지표와 무역전쟁만큼이나 미국이 관계된 일이면서 경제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화두로 떠오르는 것은 바로 이 우크라이나 스캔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크라이나 스캔들에 대한 기초적인 정리는 이제 지난주 이슈 하이라이트죠. 2019년 9월 4주차의 이슈 하이라이트를 상단의 링크를 통해 들어가서 보시면 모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뒤이어지는 탄핵은 정말로 불가능할까인데요. 라이브 방송에서도 사실상 탄핵은 힘들지 않겠느냐는 채팅이 자주 나왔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상원 의원과 하원 의원으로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의 구조가 이루어져 있고요. 자, 여기서 이 하원에서 탄핵 투표가 이루어진 다음 찬성으로 통과가 되게 되면 상원에서도 찬성하여 결정이 나게 되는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탄핵이 말이죠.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미국의 하원 의석수는 총 435석으로 이 중에 과반, 즉 50% 218석의 하원 의원이 탄핵에 찬성을 해야 하원에서는 탄핵이 통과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반대편, 즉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에 찬성할 민주당의 하원 의원 수는 435석 중에 235석으로 과반수는 넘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이 민주당에서 특별히 막 나는 그래도 탄핵은 아닌 것 같아 라고 해서 반대를 하지 않는 한 이 민주당이 전원 찬성을 하게 되면 하원 의원에서는 탄핵이 통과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탄핵이 안 될 것이라고 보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상원에서입니다. 자, 상원은 총 100명이 있고요. 그 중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반대편 민주당은 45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과반수도 되지가 않는데요. 더군다나 문제는 상원에서는 탄핵이 통과가 되려면 과반수가 아니라 3분의 2가 찬성을 해야지만 통과가 됩니다. 즉 100명 중에 3분의 2면 얼마죠?
57명이 탄핵에 찬성을 해야지만 탄핵이 통과가 되게 되는데 민주당은 몇 명이죠? 45명밖에 안 되게 됩니다. 민주당 모두가 찬성한다고 하더라도 22명이나 모자르는 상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의 탄핵은 통과가 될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보는 입장도 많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민주당 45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단 2명, 무소속인 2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같은 당인 공화당 소속이기 때문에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에 찬성하진 않을 것이다라고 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모든 이야기에는 100%라는 게 존재할까요? 무조건 그렇게 된다라는 게 존재할까요? 자, 지금까지는 이 우크라이나 스캔들이라는 것이 어쨌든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야, 이건 너무 심각한 문제를 저질렀다 라고 해서 스캔들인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이건 조금 문제지 않느냐 정도라는 거죠. 물론 문제이긴 하겠지만 핵심이 되는 것은 뭘까요? 자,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을 시키고자 하는 이 민주당 사람들이 정말 결정적인 증거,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주의에서는 절대 저지르지 말아야 할 어떤 크나큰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결정적인 증거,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실제로 대가성으로 너희가 나의 대통령 선거 준비를 위해서 조 바이든의 둘째 아들이든 조 바이든이든 정말 열심히 조사해주면 대가성으로 내가 미국의 원조를 해줄게 라고 한다든지 하는 smoking gun이라고 하죠. 즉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한다든가 해서 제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상원 의원의 자릿수가 부족한 것이 정말 탄핵이 이루어질 수 없는 절대 장벽이 될 수 있을까요? 반드시 그렇다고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상태, 애매한 증거, 어떤 정황 증거 정도만으로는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잘못한 결정적 증거가 나오게 된다면 민주당이 아니더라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같은 당에 소속된 사람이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조금 달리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확실하게 현 대통령이 잘못한 결정적 증거가 나온 상태에서 탄핵을 반대하고 현 대통령을 계속해서 지지하면서도 자신의 정치 생명이 괜찮을까요? 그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의 입장에서는 과연 괜찮을까요? 미국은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죠. 정치인의 정치 생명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이미지와 국민의 지지, 즉 여론에 달려 있는데 너무나도 대통령이 잘못됐다는 결정적 증거가 등장한 상태에서의 나는 그 정도 잘못도 괜찮다라고 생각한다라는 탄핵의 반대는 아주 안 좋은 낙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즉 여론에서 저 정치인은 잘못을 한 사람도 감싸주네 라고 하게 되고 그 국회의원의 정치 생활에 거기서 끝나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중에는 누군가는 확고한 자신의 지지층이 있어서 탄핵에 반대하더라도 정치 생명에 타격이 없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자신이 먹고 살려면 계속해서 상원 의원하고 살려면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을 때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에 찬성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정적 증거를 민주당이 찾아서 제공을 하고 그 결정적 증거가 여론에도 영향을 미칠 수준이 된다라고 봤을 때는 결국엔 그 여론이 수많은 정치인들, 민주당뿐만 아니라 모든 정치인들에게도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약 22명 정도를 넘어설 수도 있는 20여 명 정도 이상의 정치 기반이 약한 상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찬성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다라고 해서 이 숫자가 더해졌을 때는 상원의원의 3분의 2 수준, 즉 67명을 넘어서는 숫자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스캔들을 통해서 탄핵이 된다 안 된다 해서 현재 상황으로서는 탄핵이 될 가능성이 거의 보이지 않지만, 만약에 여론을 움직일 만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건 분명히 잘못했다, 대통령으로서는 해서는 안 된 일을 분명히 입 밖으로 꺼냈다라는 것을 반대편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서 제시하는 경우에는 상원에서도 67명의 탄핵 찬성을 끌어내는 것이 꼭 불가능하다고는 볼 수가 없는 상태다라고 요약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경제 시장에서도 탄핵 위기라는 상황이 반드시 안 이루어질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무시하고 있어도 되는 이슈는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이슈로 진행을 해볼게요. 페이스북의 리브라는 미흡하다라는 자극적인 내용인데요. 제가 지어낸 얘기, 지어낸 어그로 제목 아닙니다. 자, 이 이야기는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정보에 협력을 해주고 계시는 코인니스로부터 전달을 받아서 파이낸셜 타임즈의 원문 기사까지 찾아보게 된 뉴스인데요. 자, 혹시 제목에서도 언급한 이 페이스북의 리브라를 잘 모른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업로드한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리브라 프로젝트의 앞길이 참 쉽지만은 않구나 하는 부분을 알 수 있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자, 이 페이스북의 리브라 프로젝트에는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도 당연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사업적인 측면에서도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해서 해결을 해나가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 중에는 페이팔이라는 기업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게 말하면 인터넷에서 지불 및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외국 사이트에서 결제를 하거나 뭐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하는 것들을 하다 보면 자주 만나볼 수 있는 이름이죠. 그런데 이 페이팔이 이번에 리브라 프로젝트에서 참여를 하고 있다가 자신들은 나가겠다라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첫째로 실제로 온라인상에서 지불과 결제 분야에서 이미 자리매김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이 은행과 화폐 역할을 하고자 하는 리브라 프로젝트에서 떠난다는 것만으로도 뭔가 지불 결제 분야에서 문제가 있는 건가 같은 식으로 상당한 타격이 예상되는 이야기로 볼 수가 있고요. 둘째로, 게다가 그 정도로 뭔가 잘 안 되고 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 현재 리브라 프로젝트를 총괄하고 있는 페이스북 쪽의 책임자는 데이비드 마커스인데요. 자, 이분은 페이팔의 이전 대표였었습니다. 즉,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시장에서 받아들이기에 페이팔이라는 기업은 데이비드 마커스와 이미 인연도 있고 함께 일한 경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페이팔이 이전에 자신들의 대표였던 데이비드 마커스와 등지면서 이 리브라 프로젝트에서 벗어나려고 하군다고? 그러고 있다고? 아니 대체 왜? 뭔가 진짜로 나가야만 하는 큰 문제에 봉착한 거 아니야 이 프로젝트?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러면 대체 왜? 대체 왜? 바로 리브라 프로젝트가 자금 세탁 방지 기술에서 만족할 만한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다는 점을 페이팔이라는 현재 지불 결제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에서 지적하면서 자신들은 리브라 프로젝트에서 나갈 수도 있다라고 소문이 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금 세탁 방지, 귀에 익으신가요? 자, 혹시 자금 세탁 방지와 국제 자금 세탁 방지 기구인 FATF에 대해서 익숙치 않으시면 역시 오른쪽 위에서 요것도 제 링크가 있기 때문에 링크를 통해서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조금 쉽게 정리가 되실 거고요. 어쨌든 이 세상에서 화폐와 금융을 다루려면 지켜야 할 규칙 또는 규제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화폐가 돌아다니고 금융시장이 여러 가지를 경험해 오면서 세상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면 이런 점들은 서로서로 지켜야 하는구나 하는 경험이 생겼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 매우 엄격한 것 중 top of top이 바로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 추적 가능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범죄를 통해서 얻은 돈이 추적 불가능해지면, 즉 자금이 세탁되면 범죄 집단이 더욱 쉽게 돈을 취할 수 있고 반대로 돈의 흐름을 추적해서 범죄 집단을 잡는 것 또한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범죄 집단의 활동을 도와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는 금융에서 자금 세탁 방지를 해주는 것, 즉 돈의 추적을 쉽게 해주는 것이 필수적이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이 부분이 지켜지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 일부 사람들이 조금 편하자고 사용하다가 범죄 집단을 돕는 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이미 온라인 지불과 결제를 도맡고 있는 페이팔의 눈으로 보기에 페이스북의 리브라 프로젝트가 자금 세탁 방지 기술을 리브라 프로젝트에 맞게 접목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국제적인 기준에 맞춰가는데 아무래도 조금 힘겨움이 보여서 탈퇴하는 것이라고 알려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지난 미국에서 이루어진 리브라 청문회 당시에 서비스를 세상에 내놓기 위해서 리브라 프로젝트의 데이비드 마커스가 내내 기존 금융 시스템의 규제를 모두 따를 것이다라고 열심히 대답한 것에 반해서 실제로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이제 지울 수가 없게 되는데요. 혁신적인 기술은 물론 좋고 기술 자체가 작동하며 오를 수는 있지만 그것을 세상에 적용할 때는 기존 시스템이 왜 이 부분을 규제하는 것을 두고 있는지도 충분히 고려해 봐야 한다는 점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이슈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제사회나 기존 기업들이 물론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신기술의 도입을 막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자금 세탁 방지가 되지 않을 경우 범죄 행위를 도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기존 금융 시스템이 왜 이런 규제를 두고 있는 것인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의 사실관계는 조금 더 진행되는 것을 확인해 봐야 하며, 페이팔은 페이스북의 리브라 프로젝트에 지금은 탈퇴하지만 나중에 참여할 수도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뜻은 아무래도 자금 세탁 방지나 이러한 기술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해결되면 프로젝트 자체의 취지는 나쁘게 보지 않고 있고 성공 가능성은 나쁘게 보고 있지 않으니 나중에 이 부분이 해결되면 참여할 수도 있다라고 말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암호화폐 거래소, 다크코인. 자, 우연이 아니라 이것들은 경제금융 그리고 국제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다루다 보니 영상도 꽤 시리즈로 이어지게 되었었는데요. 자금 세탁 방지가 기존 경제 금융뿐만 아니라 금융과 연관된 암호화폐 또는 블록체인에게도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보여주는 이슈가 또 발생해서 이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넓게 보면 신기술이 적용될 때, 세상에 적용될 때 기존 시스템과 잘 융합하도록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보여주는 이슈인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 10월 첫째 주 이슈 하이라이트도 모두 다뤄봤는데요. 벌써 10월이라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제 2020년이 되면, 내년이 되면은 20년 전이라는 말을 해도 이제는 1990년대가 아니고 2000년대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매주 매주 이렇게 조금씩 경제, 금융, IT, 신기술, 그리고 비즈니스 얘기들을 하면서 주간으로라도 경험치를 쌓아가고 있으니까 내년 되면 또 더 다른 제가 돼 있길 바라면서 이번 한 주의 출발에도 이슈 하이라이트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상 여기까지 TMook이었습니다.